여러 재판관님께서 많이 질문을 하셨으니까 한두 가지만 여쭤보죠. 에, 역시 4월 16일 그 기억을 한번 드둬보시기 바랍니다. 보통 피청구인이 에, 이렇게 관저에 머무리지 않으시고 본관에 출근하실 때는 출근하기 전에 이제 이용을 하실 거 아닙니까? 그죠? 그렇겠죠? 네, 그런 걸로 알고 에, 있습니다. 그러면 보통 미용사들이 몇 시쯤 들어옵니까? 뭐 그거는 뭐, 상황에 따라서, 뭐 출근하기 네, 전에 오셔서 네. 와서 어, 미용을 하겠지, 그렇죠? 무료 다 받고, 그거 맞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음. 그 미용사들을 그 태오는 이런 그 윤전주 행장관이 하십니까? 아니면? 그게. 직원이 한가요? 네, 저희 의 주된 일은 아니고, 만약에 일손이 부족하면 저희가 할 게도 있지만, 그걸 하는 다른 직원이 있습니다. 다른 직원이 있고요. 네. 그러면 4월 16일은, 지난번에 윤전주 정인이 와서 이야기하기는, 그, 윤전주 행정관은 오후에, 오후에 이제 미용사를 데려와서한 그 20분간 머리를 손질 하고, 또 태아줬다 그러거든요. 네. 그러면, 오전에는 <laughs> 온적이 없습니까? 오전에 오전에 네. 오전에 미용사가 한 번도 온 적은 없냐 말이죠. 네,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 저기는 본 적이 없고 네. 보통 그러면 관제에서 근무하실 때는 오전에는 직접 비청군이 직접 무리 손자하시는 네. 거인가요? 뭐 그거는 그러니까 제가 뭐 그거를 지조 하시는 걸본 적은 없으나 네, 그냥 통상적으로 알게는 지조 하실 때도 있으십니다. 네, 잘 모르시는 거예요. 네. 네. 정인의 업무가 이제 수행 피청구의 수행 업무하고 비공식 업무를 주로 하신다고 그랬는데 수행 업무를 그러면 그날 (4월 16일날) 정인은 이제 중대본 갈때 수행을 안 하시잖아요 그렇다 네, 네. 그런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뭐 특별한 이유라기보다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저한테 다른 업무가 있어서 그걸 챙기느라고 그때 수행을 안 했습니다 네. 그렇, 그렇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른 특별한 이유는 없고요. 네, 예. 예, 됐습니다. 네, 몇 가지만 확인을 하겠습니다. 증인의 그, 그 조사 받을 때 보면 그 대통령의 그큰 틀에서 대통령의 지시가 있었고 개별적인 뭐 이런 문건에 대해서는 그 최세원 씨한테 이렇게 매 건마다 이렇게 의견을 조회하라는 그런 식으로는 얘기를 하지 않았더랬거든요. 다 네. 그큰트이라는 이미 어떤 의미인가요? 그러니까 말씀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러니까 대통령께서 최순실 씨 의견을 들어서 좀 반영을 보이으면 반영해 보라는 말씀이 있으셨기 때문에 그 지침에 따라서 그러니까 제가 최순실 씨한테 의견을 듣기 위해서 자료를 보냈고 그리고 이제 이런저런 뭐좀 대선 때 했던 그 연장 선선에서 그런 얘기, 일들을 했습니다. 그러면 대통령 취임하시고 난 뒤는 그렇게 지시한 적이 없습니까? 대통령 취임 초에 업무 초, 취임 초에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있습니까? 예, 특별하게 이렇게 어떤 문구를 이제 지정을 해서 아, 전체적으로 다 하지 않지만 그중에 뭐 특별한 것은 이거는 꼭 확인해봐라 이렇게 한건 없습니다. 네, 그러지는 않으셨습니다. 그냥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그 예. 나까 그 문자에 보면. 뭐 VIP께서 무슨 큰품을 받고 싶다 한다 이런 문자가 있잖아요. 이것은 직접 이야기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문자가것 같은데. 그러니까 같은. 그 이제 아까도 질문이 있었는데 최순실 씨가 잘안 열어봐요. 보냈는데 이게 좀안볼 때가 많고 그런데 그때 아마 문자 보냈을 때 아마 대통령께서 물어보셨거나 아니면 제가 빨리 이거를 좀최순씨의 의견을 한번 들어서 대통령 이게 자료를 올려드려야 되는데 이게 안, 안 보기 때문에 지금 대통령께서 어, 한번 물어봤는지 확인하신다 이런 취지로 제가 문자를 보냈던 것 같습니다. 네. 그 이제 뭐 연설문이나 말씀 자료의 경우에는 그 최성원 씨로부터 이제 좋은 문장이라든지 표현을 이제 좀 도움 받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는 건 이해가 되는데 아까 나왔는 그, 에, 국정은 2차장 후보자하고 국정은 기조실장 후보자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 국정은 2차장은 후보자가 5명이고 기조실장은 3명인데 이 후보자를 정인이 정리했다 그랬습니까? 네, 그때 이제 논의되는 사람들 그래, 정인이 작성했다고 그랬습니까? 예, 예. 그것은 누구로부터 지출을 받고 했습니까? 그러니까 그 최선실씨가 뭐 어떻게 돌아가냐는 그런 취지의 그런 아마 통화가 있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사람들이 논의되고 있다라는 정도로 아니, 그냥 그, 참고하고 그걸, 그걸 묻는 게 아니고요. 이후보군을 그러면 작성해서 그 피청구인한테는 보고를 안 했습니까? 대통령께서는 아시죠? 그런 사람들이 논의되고 있는 걸. 그거는 이름을 그럼 일일이 그러면 그 정인한테 불러주신 건가요? 까 그러니까 대통령께서 불러드린 게 아니라 대통령께 올라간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런 사람들이 추천되고 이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추천됐다는 걸 제가 알기 때문에 네. 그걸 정리해서 최선희 씨한테 보내 준 겁니다. 그러면 이최선최원 씨한테 보내는 이 문서는 대통령한테 보고한 문서가 아니네요. 예, 그렇습니다. 른 문서입니까? 예, 예. 그냥 참고하라고 보낸 예, 참고하라고 거예요? 그냥 그거는 특별히 보시면 문서라고 할 수도 없이 그냥 간단하게 그냥 사람 이름 이렇게만 나와 있는 거기 때문에 뭐 그냥 뚝딱뚝딱 그만 (1~2번) 동안 (1~2번) 정도에 네, 뚝딱 쳐가지고 그냥 그거를 직접 작성했지만 누구한테 지시를 받았고 직사각 그런 아니고 이런 예, 예. 후보가 올라가 있다 예, 예. 이것을 이제 이름1 씨한테 알려주는 의미로 한 것이다 예, 예. 그다음에 그 국정원장이라든지 감사원장이라든지 또 여러분 있잖아요 그뭐 예. 국가인권위원장도 있고 이런 분은 다한 명씩 올라갔거든요 단수로. 거기 보고서는 그거는 이제 발표할 내용입니다. 네, 그러니까. 예, 발표 발표할 내용이어서 그런지 모르지만 다한 명이거든요. 예, 최종적으로 다 검증 끝이고 뭐 이렇게 가지고 네. 마지막으로 이렇게 대통령께서 쭉 불러 주신 이제 이걸로 발표할 거다. 라고 네. 쭉 불러 주신 명단이고요. 그거 제가 이제 정리를 한 겁니다. 음, 정리해서 를 이제 다시 최소원 씨한테 최무관 씨한테 뭐 이렇게 이제 했는데. 발표할 거다. 근데 그게 이제 아까 차관 인사에서는 한두 분이 바뀌었는데 한 분은 통일부 장관은 아, 통일차관은 통일부 장관께서 욕을 해서 예 바뀌었다는 거고요 한 분은 모른다는 거고 한 분은 뭐 그러니까 뭐 어떤 수석이든 뭐 이렇게 뭔가 대통령께 보고가 있었겠죠 아니 그러니까요 그런데 예. 이 지금 아까 말씀하신 그 감사원장이라든지 이런 분들은 대통령께서 다 이렇게 낙점을 해서 발표할 예정인 인원을 불러주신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그런데 그게 나중에 정작 발표할 때는 그 중에 이제 많거든요. 그 중에 이제 일부는 뭐 그러니까 개인 프라이버시기 때문에 그 말씀드릴 수 없지만 이제 일부는 이제 검증상에서 이제 좀 이제 곤란하다는 그런에 있어서 마지막에 받겠습니다. 아니 대통령께서 발표하는 내용을 불러주셨는데 검증 단하고 발표할 것을 불러주나요? 그러니까 그 사전에 검증했을 거 아닌가요? 그 그러니까 사전에 다 검증을 했는데 이제. 논의 과정에서 이게 그러니까 대통령께서는 이렇게 할 거다라고 이렇게 하셨는데 논의 과정에서 맨 마지막에 아 그래도 그래도 좀 위험하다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 그 명수정과하고 논의하나요? 예? 어떤 분하고 논의하나요? 민정숙하고 논했을 겁니다. 그럼 뭐 사전에 검증을 안 했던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검증을 다 했는데 그 중에서 아까 말씀하신 어떤 분은 제가 저도 기억합니다. 그러니까 아좀 이렇게 중요한 인사를 마지막 한 명까지 다 발표할 예정인 사람까지 불러주면서 그러면 사전에 검증이 제대로 안 되었거나 안 했거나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 사이에 내일이나 뭐 모레 좀 발표할 사람을 그 사이에 검증을 해서 발표 바꾸습니까 아니죠. 이제 최종적으로 최종적으로 이제 한 명만이 남는 게 아니고요. 마지막에 이제 두세 명이 이제 복수로 남는데. 그중에서 대통령께서 이제 한 명을 선택하셔서 이렇게 했는데 네. 아, 검정안만 해도 좀안 되겠다 그러면 또 다른 사람들을 집중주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 그냥 올리면 되는 거거든요. 아, 그러니까 그세 명이 후보자 올라갔으면 미리 세명 중에 한 명을 낙점하려면 다 검증을 했을 거 아니냐, 이 말입니다. 예, 오르신 말씀다. 그니까 검증 네. 다 하고 다 했는데 마지막에 이제 판단이 문제죠. 그러니까 네. 좀 이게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좀 걱정된다. 아, 네. 그런 취지로 증인을 네. 하고 있다. 네. 그런 지지고요. 그래서 얼마든지 하루 전날, 하루 전날 저녁 전날에 바꾸는 경우가 얼마든지 있습니다. 네. 마지막 하나만 여쭤보죠. 그미리재단하고 케이스포츠 재단은 잘 모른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네. 주로 이제 아마 피청구인하고 안정금 소득하고 이렇게 이야기되고 가한게 많은 것 같은데, 그 안정금 증인의 이야기 하면. 대통령께서 그두질안에 이사장부터 시작해서 임원 명단을 쭉 불러주시면 주면서 이 사람들한테 개별적으로 통보를 하라 이렇게 지시를 하면 그안정수석이 전화를 했다는 거거든요. 예. 전화를 하면 그 전화받은 사람들이 다 알고 있다는 겁니다. 미리 예. 그래서 이게 무슨 일이냐? 아, 조금 의아해서 정인에게 안정수석이 지금도 비선실세가 있는 것이 아니냐? 지금도 정윤회 씨하고 연락이 되는 것이냐? 이게 물었다는 거거든요? 그렇게 음, 물어본 적이 있습니까? 제가 제가 비선실세에 있냐? 뭐 이렇게 물어본 기억은 없고요. 아, 들은 기억은 없고요. 뭐 정윤회 아직도 정윤회 씨가 활동하느냐? 뭐 이런 식의 질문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답변했나요? 정윤회 씨는 우리 대통령 취임 이후에 일일